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최근 반도체 섹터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10일 전 영상을 통해 매수 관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현재 제 포지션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역시나 반도체 섹터예요. 그 이후로 비중 변화 없이 그대로 홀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업로드 기준으로 SOXL 18% 정도 상승이 나왔고 이제 신고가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신고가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 상승이 결정되기 때문에 돌파 여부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XX 15분봉으로 보여드리면 6월 말부터 247.5와 243 발산 말씀드렸습니다. 상방으로 발산을 하면서 반도체가 주도하며 선순환 나오고 있어요. 현재는 신고가까지 0.4%밖에 남지 않았어요. 채널로 보면 정확히 중단 부근까지 올라왔고요. 이제 여기서 대응은 신고가 돌파 여부에 따라 달라지겠죠. 신고가 돌파가 나온다면 270달러 부근까지 도달할 가능성 다분하다고 보입니다. 반대로 저항 강하게 나온다면 1차적으로 익절할 생각이고요. 저번 주 채널 하단에서 형성한 저점부터 이어지는 지지선 지지 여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번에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되돌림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리 강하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Cup and handle을 만들면서 다시 신고가 돌파 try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어요. Cup and handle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상승 추세에서 발생하고 컵을 형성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핸들 구간도 거래량이 마찬가지예요. 현재 6월에 비해 거래량이 현저하게 적어지는 추세가 나오고 있어요. 원형 바닥을 만들고 바로 돌파가 나오기 위해서는 바닥부터 점진적인 거래량 증가가 동반이 돼야 되는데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으로는 cup and handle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의 시나리오예요. 매매하면서 시나리오를 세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 목표와 기간, 그리고 리스크 감수 수준 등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이에 맞는 투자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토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번에 double top을 만들지 않고 바로 돌파가 나온다면 거기에 맞는 대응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당장 신고가 돌파를 하지 못하더라도 저는 반도체 선순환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SOXX 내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AMD와 인텔의 박스권 돌파 때문인데요. 먼저 AMD부터 말씀드리면 SOXX 내에서 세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고 7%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어제 AMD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AMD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SOXX 내에서 3.8%로 12번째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인텔도 박스권 돌파가 나왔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 두 달 이상 만들었던 박스권 상단을 어제 갭으로 돌파했어요. 그에 따라 어제 인텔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수하기도 했고요. 현재 모멘텀이 긍정적이기는 하지만 역배열인 주식을 오랫동안 들고 갈 생각은 없기에 단기로 접근할 생각이에요. 이렇게 합쳐서 비중이 12%에 달하는 두 기업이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신호가 나왔는데 호재가 없던 것은 아닙니다. AMD는 매수 의견 보고서, 인텔은 TSMC와 협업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하지만 순환매 관점에서 상승한 게 제일 크다고 봐요. TSMC 호재와 같은 재료로 반도체 섹터 자체를 올리고 싶은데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다 보니 눌려있던 종목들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그간 반도체 섹터 랠리에서 소외받던 주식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반도체 섹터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해서 투자하고 계시다면 전개되는 방향에 맞게 전략 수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